디카 시장의 오래된 강호 후지필름. Super CCD EXR이라는 독특한 입사 구조로 콤펙트 카메라의 진화를 이끌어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지난 칠월 일본에서 가진 발표회에서 구월 출시 예정으로 파인픽스 F 삼백 이엑스알을 선보였는데요. 이천십 년 하반기 들어 진검 승부를 공표했던 후지필름의 자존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올댓리뷰에서 한번 만나볼까요? 에프 삼백 이엑스알은 기존 콤펙트 카메라의 외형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손바닥보다 작은 크기에 무게는 배터리를 포함해서 이백이십 그램 정도입니다. 침동식 렌즈를 탑재해 렌즈가 앞뒤로 움직이는 스타일이며 독특하게 내장 플래시가 자동으로 팝업되는 구조를 지녔습니다. 에프 삼백 이엑스알에 장착된 렌즈의 초점 거리는 삼십오 밀리미터 환산 이십사에서 삼백육십 밀리미터 광학 열다섯 배 줌이며 조리개는 에프 삼 점 오에서 오 점 삼까지 지원합니다. 렌즈 침동 구조를 상하 방향으로 전환해 이십이 점 육 밀리미터의 두께임에도 고배율 줌을 이뤄낸 게 눈에 띄는 점입니다. 이십사 밀리미터 광각까지 지원해 시원한 사진을 찍을 수 있고 본체를 슬림하게 유지하는 것이 주목할 만한 포인트겠죠. 흔들림 보정 기능은 센서 시프트식으로 이루어지고 매크로 모드 시 약 오 센티미터까지 근접 촬영이 가능해 접사나 동물 사진을 찍을 때 요긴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에프 삼백 이엑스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역시 Super CCD 이엑스알을 들 수 있습니다. Super CCD 이엑스알은 화소 배열을 조절해 다양한 화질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해상도 우선 속성의 경우 천이백만 화소를 모두 사용해 고해상도 이미지를 얻어내는 기능입니다. 고감도 전후 위주 속성은 두 개의 화소로 빛을 받아들여 우수한 고감도 성능을 확보하는 기능입니다. 다이나믹 레인지 속성은 두 개의 화소로 이미지를 따로 촬영해 합성하는 방식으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밝기를 맞추는 기능입니다. 여기에 후지필름 파인픽스 에프 삼백 이엑스알은 센서 내 화소 부분에 위상차 AF 모드를 추가해 빠르고 정확한 자동 초점 능력을 보여줍니다. 초점 검출이 어려운 상황이나 망원 촬영 시 위상차 에이에프는 매우 요긴하게 쓰입니다. 어드밴스 모드에서는 모션 파노라마 삼백육십, 아웃포커스, 프로 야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모션 파노라마 삼백육십은 가로 혹은 세로 위치로 카메라를 돌리는 것만으로도 최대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를 별도의 프로그램 없이 촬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다만 가로 위치에서는 칠백이십 바이 칠천육백팔십 픽셀, 세로 위치는 천팔십 바이 칠천육백팔십 픽셀까지만 지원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전작에 내장되었던 intelligent flash, 필름 시뮬레이션, 동물 auto shutter 등은 그대로 계승되어 콤펙트 카메라 본연의 기능을 잘 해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최근 동영상 촬영 기능이 디카계 이슈가 되고 있는 만큼 에프 삼백 이엑스알도 단단히 준비를 한 모습입니다. 최대 천이백팔십 바이 칠백이십 해상도로 이십사 에프피에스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어 캠코더를 대체할 만한 성능입니다. 센서 shift 방식의 흔들림 보정 기능과 더불어 다양한 환경의 짧은 영상 기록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액정은 삼 인치 사십육만 화소로 선명한 화질을 보여주고 에스디, 에스디에이치씨 메모리를 저장 매체로 사용합니다. 전원은 이백오십여 매까지 촬영할 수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 엔피 오십을 사용합니다. 에프 삼백 이엑스알의 발매 소식에 많은 유저들이 로우 포맷 미지원, 작아진 센서 크기에 걱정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만큼 고배율의 렌즈, 빠른 AF 속도, 똑똑한 촬영 모드가 준비돼 있어서 일상생활을 기록하는 스냅 촬영용으로 사용하거나 여행을 갈 때 간편하게 좋은 화질로 사진을 얻고 싶어하는 분들께 추천할 만한 카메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댓리뷰 후지 파인픽스 에프 삼백 이엑스알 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